혹시 우리 집 벽이 아프다고 말하는 걸 들으셨나요? 매년 곰팡이와 싸우고 갈라지는 벽 때문에 한숨 쉬고 여름엔 찜통처럼 더운 집, 이제 지겹지 않으세요? 여기 당신의 고민을 한 방에 날려버릴 놀라운 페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돌가루 페인트. 그냥 페인트가 아니에요. 천연 돌가루인 운모를 주성분으로 만든 말 그대로 돌가루 페인트죠. 그래서 뭐가 특별하냐고요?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첫째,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유해 물질 걱정 없는 친환경, 무독성 페인트니까요. 아이방, 거실 어디든 안전하게 바를 수 있습니다. 둘째, 강력한 방수 기능으로 꿉꿉한 습기와 곰팡이는 이제 안녕. 벽이 숨쉬듯 물기를 튕겨내 언제나 쾌적한 실내를 유지해줍니다. 셋째, 놀라운 차열 and 단열 효과. 여름엔 뜨거운 햇볕을 반사해 집을 시원하게, 겨울엔 따뜻한 온기를 지켜줘 냉난방비 절약에도 도움을 줍니다. 넷째, 벽에 생긴 잔크랙까지 커버. 건물의 수명까지 늘려주는 스마트한 페인트죠. 게다가 색바램 걱정 없이 반영구적으로 색감을 유지해요. 다섯째, 전문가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붓이나 롤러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시공 가능합니다. 우리 집을 직접 꾸미는 재미까지 친환경과 기능성을 동시에 잡은 돌가루 페인트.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우리 가족의 건강과 집의 가치를 높이는 현명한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